자, 요 친구가 요 친구다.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이비씨 저걸 구해라. 가보자. 그러면 일단 요 친구를 제곱하겠죠. 삼도 제곱해 주시고 x의 제곱도 제곱할 거고 y도 제곱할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도 세제곱하니까 빼기 팔 될 거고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, 그 다음에 오 하나에 x 네 개 y 세 개다 이거죠. 얘가 요거다. 정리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원래는 팔, 오 사십인데 사, 구 삼백육십이 되겠네요. 그 다음 x는 몇 개인가? 네 개, 세 개, 일곱 개에다가 일곱 개, 네 개 더하면 열한 개 정도 될 거고 두 개, 세 개, 다섯 개에다가 세 개 하면 여덟 개가 되겠죠. 따라서 a는 빼기 삼백육십이고 그 다음 원래 십일인데 십일 곱해서 백십으로 만들어 줄 거고 그 다음 원래 팔인데 이십을 곱해서 백육십을 만들어 주겠지요. 됐나? 그럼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백이고 이렇게 하면 빼기 구십만 남겠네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